인천광역시 삼십칠 세 이예준씨. 오늘의 주인공이다.
일단 이거를 찍어야 되네.
예준씨의 메모장에는 밀린 방셀이 한가득이다.
아니 근데 왜 다래끼는 진짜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연치료하게 놔둡니다. 그냥. 잠시만 샤워 방셀, 똥구멍 방셀.
뭐야 씨발 왜 나까지 있어. 빵훈이랑 더블 똥구멍 저 뭐야.
방셀 주문자들의 취향이 조금 독특하다.
와 씨.
방송할게요 그냥. 야 상마마 여기 야방폰 있니? 아, 왜냐면 여기서는 <laughs> 더 이상 새로운 그림이 없어. 장소를 옮겨줘야 돼.
어?
화장실, 거실.
윤지, 어, 윤중이 형이 들고 있대.
윤중이 오라 그래.
차라리 그냥 윤중이 형 집 가가서 찍자. 거기 샤워도 씨발하고.
야 윤중이, 야 윤중이 방송 켜 있냐?
야 걸로 가자.
현재 시간은
글로 갑니다 여러분들.
어,
거기서
새벽 다섯
가자.
여러분들 갈게요.
시다.
어, 눈에 진짜 무슨 뭐 벌레가 알 깐 거 같네. 좀 그래.
바쁜 스케줄로 눈에 다래끼가 난 예준씨.
아 진짜 그거 터뜨려야 될 것 같은데?
나갔다 오면 손은 좀 씻어. 눈 자꾸 비비지 말고.
조카 씨발년아 내가 알아서 할게. 실명이 되든 말든 눈이 안 보이든 내가 알아서 한다. 절대 별로 안 간다.
지금 저희도 연구 중입니다. 과연 다래끼로 눈이 <laughs> 실명될까?
답게 너나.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윤중이 집 가면 나만 손해네.
이거는 진짜. 어. 왜?
난 다시 집 와야 되잖아 씨발년아. 잠자는 시간 더 줄어들 거 아니야. 오라 그래. 끝나고 뒤지기 싫으면 씨발년. 먹었을걸?
채팅으로 방송 중인 윤중씨를 부르는 예준씨.
와. 와, 우리 이겼어?
더하기 일호님 별풍선 열 고생이 많다 족구야 점중이 굴려줘.
와, 존나 이겼다고?
바로 방종을 한다.
응 온다. 바로 <laughs> 이상한 새끼.
바로. 근데 확실하게 요즘에 아메리카노 안 먹고 방송하는 거랑 먹고 방송하는 거랑 진짜 달라.
한 잔에서 두 잔이 제일 적당해. 나 씨발 난 열 잔 먹으니까 잠이 안 오는 거.
아, 형은 진짜 좀 끊어. 형 진짜 죽어.
여러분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을 즐기세요. 즐기는데 너무 막 즐기지 마시고 돈을 벌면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 왜 무서워요 씨발. 그냥 뒤지면 뒤지는 거지. 인정?
근데 아, 뒤지는 게 무서워하지 않으면 병원 한번 일단 가보세요.
수면 마취 된다는 병원 있으면 갑니다.
죽는 건 무섭지 않지만 다래끼를 째는 건 무섭다.
그러면 될게. 아니 그거 그거 아니다. 그거 나 수면 마취 되는데 없어 얘들아.
병원 좀 가, 진짜.
이거 째는 거.
야호님 별풍선 열 개.
아, 둘, 셋.
슬슬 방셀을 찍기 시작하는 예준씨.
불꽃 남자 편한 걸로.
아, 편한 걸로. 하나, 둘, 어, 편한 거 존나 편한 걸로.
컨셉에 충실한 모습이다.
그래서 불꽃 남자 됐고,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거는 더듬이고 아무거나.
어. 또 뭐야? 아무거나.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더듬이고 됐고. 이건 뭐지?
점중 내성 발톱 저건 뭐야? 좀 이따 그냥 점중이 형 발톱 찍어주면 찍어주자.
내 발톱 찍어.
어.
점중 내성 발톱은 닉네임이었다고 한다.
이거 써? 이거 올려드려.
그래서 사십 개. 응.
가보자.
가자.
들어가자.
첫 번째는 똥꼬방셀.
똥구멍.
똥 나오고.
어, 빨리 찍어.
아우 씨발.
허벅지 근육이 꽤나 섹시하다.
그 다음에 조금만 찍었지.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뭐, 뭘 찾아서 해야 되나? 음, 편한.
그냥 겹치는 것들이 있어. 그런 걸 좀.
야한 방셀.
어?
야한 방셀.
뒷구멍 존나 야하게 방셀 이거 방금 겹친 거네, 맞지?
야한 방세?
어.
야, 검사는 들어와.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이발 새끼야. 빨리빨리 좀 하자.
나도 지금 정리하고 있어, 개새.
그래서 돈 사는 척 하면서 이렇게 걸린 거. 돈 찾아가는 거.
음.
프로방셀러에겐 화장실도 훌륭한 스튜디오다.
이거 어땠어? 야한 방세, 야한 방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 빵훈이랑 더블 똥구멍 방셀.
어.
이거 두 개. 이거 있다. 사라 형님. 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이쪽에서 하나. 어, 여기 잠깐 보자, 얼굴 좀.
이 방셀은 누가 주문한 걸까?
하나, 둘, 셋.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 다음에 밥 먹는 방세?
어, 밥 먹는 밥, 밥 먹는 척 좀 해줘. 뭐. <laughs> 이거 맛있겠다.
마침 누렁이도 걸을 것 같은 밥이 있다.
잠깐, 잠깐. 어, 어, 진짜 먹었어. 어, 진짜 먹었어. 진짜 먹었어. 진짜 먹었어. 진짜 먹었어. 진짜 먹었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빨리. 나 그 다음에 다음에
기뉴다 따이 방세는 뭐야? 기뉴다 따이 방세.
아, 이리 와.
그거, 그거. 응. 이거 뭐야?
네이버에 기뉴다를 검색하는 예준씨.
이 사진은, 그 다음에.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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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바지 밖에 기저귀, 바지 밖에 기저, 기저귀 입고 방셀? 기저귀가 없는데, 근데? 기저귀가 없잖아. 약간 좀 우스꽝스럽게 찍으면 되지.
순간적으로 기지를 발휘한 예준씨.
형님도 좋아하시, 어우, 좋다, 좋다. 어, 좋다, 좋다.
팬티를 바지 위에 입는다.
어우, 좋다, 좋다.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어, 이런 거 찍어줘, 이런 거 찍어줘. 어, 이거 좋다, 좋다.
야, 빠질 사람 아닙니다.
어. 좋다, 좋다, 좋다. 돈크라이 방셀은 뭐야? 돈크라이 방셀. 그거는 뭐, 돈크라이 방셀.
어?
인직구 형님.
부엌으로 간 예준씨.
한창만 하면 예전에 그
음.
간장을 집는 이유는 뭘까? 곧바로 창문으로 향하는데.
샤워 방셀밖에 없어.
동그라미 그거 막, 막, 지르면서 막 간장뿌리 그거 말하는 건데, 그건 그게 아니고.
그냥 한 척만 하면 되잖아, 그냥.
자, 찍어.
그냥 어차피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어, 나 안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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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됐어, 됐어. 샤워 방셀은 마지막에 하고 음. 다 적는 거야. 형 몸에, 몸에 적어야 돼. 그러니까 꼭지에다가 패럿을 적어야 돼.
아, 네. 어.
꼭지에 패럿을 적어, 패럿. 그렇지. 느끼지 말고.
아, 사살해, 씨발년아. 아, 아파!
아, 뭐가 아파, 씨.
아니, 아프다고 개새끼, 개새끼야, 너.
아무래도 성감대를 찾은 듯하다.
아이, 개새끼야, 꼭지에다가 씨발 존나 세게 누르네.
아, 왜 꼭지가 왜 이렇게 섰어?
꼭지 함몰되겠다, 씨발년아. 됐어, 됐어.
도형적을 적고 섹시 방셀. 음, 그렇지. 찍어줘.
왠지 모자이크를 해야 할 것 같다.
자, 다 했고, 야한 방셀 했고, 똥꼬 방셀 했고, 엉덩이 했고, 기누다 타이트 했고, 꼭지에다 꿀이 적어서 섹시하게 방셀.
야, 꼭지 좀 닦아봐. 뭐 이렇게.
아니, 꼬리가 안 보여.
이제 다 찍었어.
됐어.
이제 샤워만, 샤워만 존나 많아.
샤워, 샤워.
샤워박스에 존나 많지. 그냥 한 마리 열어.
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한 마리 찍어.
어.
한 여섯 개 돼.
몸을 닦다가 그대로 머리로 가져가는 샤워볼.
다섯 개, 여섯 개.
아마도 올인원 제품을 사용하는 것 같다.
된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 개 찍어, 여러 개. 여러 개 찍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이 정도 됐어.
아, 이 정도 됐어.
끝났어.
영상만 찍으면 돼, 이제. 영상.
감사합니다.
아침이 찾아온 걸 아는지 모르는지 예준 씨의 집에는 열정 가득한 소리만이 들릴 뿐이다.
시, 레디, 액션!
두더지 두더지 우리 천배령님 반갑습니다 형님. 제가
숨어서 우참하고 있던 윤중 씨.
아, 왜?
딱 걸렸다.
어, 나 속으로, 속으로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이 개새끼야.
이렇게까지 한다고 하면서.
아니 아주 씨발 웃지 마.
아, 알았어, 안 쓸게, 안 쓸게.
아, 나 진짜.
액션!
두더지 두더지 우리 천맨 반갑습니다 형님. 제가 일찌감치 원래 찍었어야 했는데 제가 또 이제 거의 하, 너무 일정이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좀 늦게 찍게 되네요. 천맨 항상 우리 해링이 두더지 두더지.
역시 프로는 프로다.
여기까지.
오케이.
무려 일 분 동안 멘트를 쳤다.
그다음에
액션.
북동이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처음에는 복동인 줄 알았습니다. 왜? 형님 북 쏘는 거 보고 클래스를 보면서 예, 복이 넘쳐 흐르길래 복동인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북동이었더라고요. 제 실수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복동 북동 up 북동 up 안깨마띠.
뭐, 오케이.
잘했다, 이번 거.
음.
이번 거 좋았다, 에스급.
음.
레디, 액션.
탱 베이비? 미호탱 나한테 다가와 베이비 베이비? 뭐 이런 뜻입니까 형님? <laughs>
컷.
왜?
어, 뭐야?
야, 이 개새끼야!
어, 컷하다.
실수로 컷을
아니야!
아, 그 이상하지.
외쳐버린 빵훈씨. 좋았던 흐름을 망쳐버렸다.
아니, 뭐야. 아니, 말을 하는.
야, 이 씨발년아.
아니, 아, 연기여서 알았어, 다시.
내가 그 연기연?
다시.
이거 한 번 더 안 나오는데.
맞아. 저 무슨 감정인지 알아.
야, 이 개새끼야.
아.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움이 안 나와.
아, 또라이 새끼네, 이거.
액션!
탱베이베? 탱베이비? 미호탱? 다가와, 다가와, 베이비? 그런 뜻입니까? <laughs>